몇 가지 경우에는 꼭 골이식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요. 특히 위턱에서는 우리 광대 안에 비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저희는 흔히 이 공간을 상악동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 상악동이 숨 쉴 때 필터 역할도 해주기도 하고 머리 무게도 낮춰주고 뇌가 열이 나는 걸 식혀주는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하긴 하지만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치과 임플란트 시술을 위해서는 좀 불리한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상악동 점막을 거상시켜서 그 공간에 뼈를 채워넣고 공간을 만들어주는 뼈이식을 하게 되는데요. 이런 경우 반드시 뼈이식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악의 경우는 아래턱에 있는 경우는요, 하치조 신경이라고 해서 아래턱에는 양쪽에 신경관이 지나고 있습니다. 수직적으로 골 소실이 있을 때 이렇게 골이 뼈가 많이 주저앉은 경우는 하악 신경까지의 거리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수직적으로 뼈를 보강해서 우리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하거든요. 이런 경우도 반드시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.